I was in the gym. I was at the gym. I was at the gym. She was at the hospital. In the hotel. We were in the hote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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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기 주방인가?
여기 다용도실이에요. 주방은 여기고.
아, 아, 거실하고 같이.
예, 예. 집이 작아서.
음, 음. 그럼 평당 얼마 합니까?
이 정도 하시면 지금 한 오백오십, 육백 정도 보셔야 되고요. 저희 건너집은 한 육백오십, 칠백 정도 보셔야 돼요.
음,
이거 완전 기본.
알겠습니다.
네, 안녕히 가세요.
음.
예, 사장님 안녕하십니까. 그 옥종입니다, 옥종. 예, 사장님 저희 이거 이제 해체 좀 해야 돼가지고 털어야 되거든요. 뭐 내일이나 모레 좀 털어도 될 것 같은데 저희 이제. 예, 알겠습니다, 사장님. 야, 깔끔하죠? 진짜 외장 마감은 세라믹이 제일 고급스럽고 깔끔합니다, 진짜. 비싸다 그렇지. 깔끔, 확실히 깔끔해, 진짜. 집이 확 살잖아. 진짜 세라믹만 낼 수 있는 이런 고급스러운 감성이 있어요. 확실히 달라요, 진짜. 아, 네, 축인데요. 아, 뭐 단가 하나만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거든요. 그 합성목 데크재 있잖아요. 그게 이십이 밀리미터인가요? 아, 이십 티, 이십오 티. 아, 그럼 죄송한데 그 이십 티랑 이십오 티 가격, 장당 가격만 좀 알 수 있을까요? 네, 이만 백 원요. 이만 육천팔백 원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네, 전 반품할 거 다 실었고요. 이제 다시 진주에 있는 자재상 가서 반품할 거 반품하고 또 새로 필요한 것도 싣고 다시 현장으로 복귀해야 됩니다. 아마 갔다가 싣고 들어오는 길에 점심 먹어야겠네요. 도착하면 열두 시 넘겠네요, 보니까.
와, 더워. 씨, 에어컨 고쳐야겠다. 진짜 안 되겠다. 와. 이게 제가 어차피 혼자 있으면 그냥 에어컨 안 고치고 그냥 창문 열고 다니겠는데, 이게 카메라 켜놓고서 말을 해야 되니까 창문 열어놓으면 시끄럽잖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에어컨을 좀 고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. 아우 더워. 일단은 빨리 자재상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판재는 한 개, 어, 쓰겠어요.
예, 한 개만 됩니다.
한 개 따로 추가하면 돼요.
아까 옮기다 한 개 골랐다고. 맞아요. 네, 저는 자재 다 실어가지고, 아, 다 실지 않았고 자재상에서 살 건 다 실었고요. 그리고 그 이거 앙카볼트 하나 구해야 되는데 이게 저기 볼트집 가야 돼가지고 글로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선생님, 요거 같은 거 있을까요?
몇 개나요?
세 개만 있으면 됩니다. 이거 좀 짧은 게 있다던데 앞에 이게.
아니요, 우리는 긴 거밖에 없어요.
아, 그래요? 아, 그럼 똑같은 거 주시면 됩니다.
저기 불 터지면 연기가 팍 올라, 불이 빵 했잖아요. 아, 이쪽에서요? 예. 터지더니 일일구가 막 오네. 연기가 막 팍 오더라고.
오. 아. 오, 진짜네.
일일구 와서 그
아이고야.
불은 안 남겼는데.
뭐 다 있을까? 아, 내 속이 터지겠다. 빨리 가자. 네, 저 현장 도착했습니다. 어, 실어온 짐들 내리고 일 좀 도와드릴게요. 아, insulation 이거 큰 강피부터 먼저 내려야 되거든요. 이쪽으로 이렇게 잡아 당기면 편한데 이쪽 밑에 보시면 세라믹 siding 한 장 실려 있어요. 쟤를 insulation 절로 잘못 내리다가 얘가 충격받으면 얘가 깨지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절로 내려서 저까지 끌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많이 무겁거든요, 이거. 그래도 저 깨가지고 새로 사오는 것보다는 조금 힘들더라도 돌아서 굴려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.
맞습니다. 사장님, 저희가 맞춰도 되거든요, 사장님 일정에. 그렇게 급하게 막 마감 건 아니라서. 그 지금 시공만 하면 지금 사장님 평에 평에 이만 사천 원. 하여튼 그러면 지금 일주일 정도 전에 미리 주말 중에 잡아갖고 연락드리겠습니다, 사장님. 그러면은. 예, 사장님. 에?
혹시 바퀴 있으면 어, 있는 거 아, 간다.
바퀴 이제 가져올게, 참. 예, 고생하셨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 마쳤습니다. 외장 마감도 거의 다 했고 이제 내장도 insulation 넣고 있습니다. 계속. 어, 뭐 엄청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어요. 내일은 앞에 비계, 비계 해체하러 오거든요. 현장에서 아시바 탄다고 하는데 아시바 터는 작업 내일 하러 오고요. 그러면 내일부터는 내장 또 쭈르륵 때릴 거거든요. 아마도 이십이일 내장도 뭐 유월 들어가기 전에 끝날 것 같아요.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더운데 쉬엄쉬엄 하십시오. 들어가겠습니다. 예. 네, 집에 도착했습니다. 머리 왜 이래. 네, 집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화면으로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팔이 지금 목 뒤도 그렇고 아까 insulation 이렇게 목 뒤로 들다 보니까 지금 막 한 두 달 안 씻은 사람처럼 됐거든요. 두 달 실제로 안 씻진 않았고 한 어쨌든 시원한 생맥주 먹고 싶다. 아, 술은 그만 먹자. 일단은 씻고 나올게요.